이 분양은 다 됐나요, 토지? 아직 남아 있나요?
아, 예, 예, 남아 있습니다.
아,
그래서 저희가 토지 지금 다 해놓고, 그다음에 샘플하우스를 좀 지어서 부동산 하시는 분들 만약에 오시면 그냥 토지 매매하는 것보다 또 집이라도 이렇게 하고 그러면 훨씬 저희도 저쪽에서 경험이 한번 해봐가지고 그래서 이 샘플하우스를 지었습니다.
네, 네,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리고 지금 최근에 어, 지금 꽃잔디랑 이쪽으로 다 심어놨고요. 지, 저, 예, 예.
아, 지금 여기 이게,
요거 깔아놓은 거는 나중에 자연적으로 이제 썩는 재질인데 <coughs> 예, 잡초 올라오지 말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.
아, 이게요? 네. 아,
지금 다 해놨습니다. 이쪽은 이제 창고로 쓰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.
아, 여기가요?
일 층은, 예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집 좀 보러
안녕하세요.
네.
와가지고, 예.
들어주십시오. 아, 들어.
내가 문을 열 줄 몰라가지고.
아, 네.
<laughs> 안녕하세요. 쉬고 계신데.
예.
<laughs>
이제 여기가 안방.
여기는 지금 안방이고요. 예, 안방이고, 여기가 이제
아, 지금 여기 이런 건 다 옵션으로 기본, 기본으로, 아, 기본으로 제공.
아니요, 기, 기, 기본, 예, 예, 예. 이 집은 냉난방기까지 전부 그냥 일체 포함으로 지금 뽑았어요.
네. 아, 어우, 햇빛 진짜 좋네요.
예.
이게 지금 보시다시피 단열이 너무 잘 돼가지고 창 샤시 자체가,
네.
독일, 독일제예요.
엄청 두껍네요, 진짜.
예, 그러니까 이제 여름에는 창문만 열어놓으면은 바람 술술
예, 예.
네.
들어오고, 밤에는, 겨울에는 아침 저녁 난방 살짝만 해놓으면 하루 종일 따뜻하니까 햇빛 들어와가지고, 지금 시스템 에어컨은 총 네 대 돼 있고, 여기가 이제 여기가 드레스룸하고 여기 안방 화장실.
어, 드레스룸이랑, 음, 음,
예. 그리고 제가 사진은 제가 이 번호로 보내드릴게요.
그다음에 도어도 저희 보시면 알지만, 예, 히든 도어예요, 다.
히든도, 네.
예.
그다음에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.
양념 거고.
아, 네.
그러니까 손님 오면은 안방 화장실 쓰기 뭐 하니까 여기서
맞아요, 맞아요.
저 뒤에는 창고도 좀 쓸 수 있는 공간이 있고.
간단하게 쓰고,
이쪽이요? 네.
예, 주택의 장점이죠. 계단 밑에 공간 활용.
맞아요, 맞아요.
여기는 이제 식탁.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그래갖고 보일러실하고, 그리고 지금 싱크대 앞뒤로도 다 수납장을 해놨고,
이게 더 수납이 되나? 수납이죠. 수납. 전부 수납할 수 있게끔.
아,
예, 그러니까 주방 수납이
예.
아, 이런 식으로.
앞뒤로 돼 있고 뒤에까지 다 있었고, 웬만한 건 다 수납이 이렇게 들어가요.
네네.
여기도 마찬가지 시스템 에어컨 있고, 그 다음에 겨울에 창문 열어놓고 이 팬만 돌려도 전체적으로 다 시원해요.
음.
그리고 메인 등도 저희가 바리솔로 했습니다.
예. 여기
예.
네.
보시면은,
저희가 바리솔로.
어,
예.
예,
요즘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.
네.
맞죠?
예, 요새 다 이렇게
예.
비싸다면서요.
예, 비싸요, 바리솔.
네.
지금 이제 이 층으로
이 층도 보시면,
이 층, 이 층 방 두 개거든요. 여기 창고도 높고,
어, 엄청 높네요.
네.
예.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.
이 층 올라오니까 전망이 더 시원하죠? 일 층에서 보는 것보다.
맞아요.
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층. 그러니까 이 층도 마찬가지로 여름에 창문만 열어놓으면은 바람 불어서 시원하고, 겨울에는 그냥 창문 닫고 있어도 난방할 필요가
어, 네.
지금 보시면
없잖아요.
그럴 것 같아요.
이제 바람 이렇게
저렇게 이, 물소리 이쁘게 나는 거 외에는 소음 없죠?
네.
참 조용하고 좋아요.
평심 다 조망 다 보이고.
이런 물소리도 좋은데. <laughs> 네.
예, 좋죠. 꼭 계곡에서 물 흐르는 것 같이.
예.
맞아요, 맞아요.
예. 그러니까 이렇게 여름에 창문 열어놓으면 시원하고, 겨울에는 창문 닫아놓으면 햇빛 때문에.
음.
그리고 여기 붙박이장 다 돼 있고, 그 다음에 여기 이제
그리고 붙박이장 해놓고 여기도 숨겨놨습니다.
아, 신, 아, 네.
간단한 싱크나 할 수 있게끔. 네, 필요하시면.
여기 바깥에서 혹시라도 이제 고기,
이쪽 화장실 보셨죠? 네.
아, 여긴 욕조가 있네.
예.
예. 그러니까 욕조 쓰시려면은 이 층에서 쓰시면 되니까.
열조.
음, 여기가 이제 테라스인데 나중에 여기서 이제 고기 같은 거,
음, 공간이 넉넉하네요. 예.
어유, 그럼요. 예.
고기 같은 거 구워 먹을 때 상추 같은 거 씻을 때
예.
네.
굳이 일 층 내려갈 필요 없이 여기
여기에서, 예.
예, 예.
바로 씻어갖고 이렇게 먹을 수 있게.
그다음에 여기다 뭐 파라솔 이쁘게 놔도 되고요. 네.
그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막아놓은 이유가 이제 뒤에 혹시라도 집이 지어지면은 보일까봐.
아, 안 보이, 예, 안 보이게끔.
예, 예. 예.
예.
그래서 여기도 일부러 노출로 했습니다. 노출 콘크리트로 비싸게.
네. <laughs>
그러니까 저희가 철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지금 건축비 여기가 지금 어, 토지하고 건축하고 육억 칠천에 이렇게 하거든요.
네. 네. 판 매매가가, 네.
예. 근데 여기가 일, 이 층 해갖고 사십칠 평이에요.
사십칠 평.
사십팔.
예. 거의 사십팔 평.
예.
사십.
예, 예. 사십 점 후반이니까 거의 사십팔 평인데 평당 천만 원씩만 하더라도
예.
네.
사억 팔천이거든요.
사억 팔천인데.
근데 지-, 지금 웬만큼 철, 천만 원, 웬만큼 해서는 다 천만 원이 넘으니까요.
네. 워낙 많이 올랐다고 하더라고요.
예.
자재값이랑 인건비랑.
그래서 저희가 집을 좀 싸게, 최대한 싸게 해놓은 거예요. 근데 더 웃긴 건 지금 평당 천만 원이라는 주택을 보면 주방 따로, 붙박이 따로, 그다음에 냉난방기 따로 다 별도예요.
네. 야,
집 자체만 해요, 건축은. 근데 저희는 이게 다 포함된 거예요.
다 포함된.
예.
그래서 지금 저희는 어차피 토지 분양 목적이니까 이 집은 거의 원가 보여주는 집이니까 원가에 이렇게 하고, 저희는 이거를 빨리 또 분양하고 이 뒤에나 이쪽에다 또 하나 또 지으려고 하는.
음. 샘플로, 예, 원가로 또 짓고, 예.
그러니까 여기를 처음 구매하신 분은 그 혜택을 보는 거예요. 지금 공사비 때문에도 못 하시는 분 많거든요, 사실.
네. 육억 칠천.
구월 달에 준공이 났거든요.
구월, 네.
예, 예. 근데 여기는 딱 창문만 닫으면 겨울에도 뜨뜻해요.
네. 그러니까
그러니까 사람들이 남향 남향 하는 이유가,
지금 오늘도 쌀쌀한 편인데 덥네요, 여기는.
네, 네.
예.
그러니까 저녁에 한 번만 요즘 같은 데는 돌려놓으면 보일러 틀 일이 없어요.
네네.
예. 그리고 일단 창 닫아보시면 소음 일치 안, 아예 안 나와요.
맞아요.
창호가 좋아서. 나중에 여기도 활용할 수 있는 게, 여기서 고기 구워 먹는 거를 여기다 세팅해서 집 만들어지게 여기다 충분하거든요.
네.
고기 구워 먹는 거 의자 놓고
그러겠네요.
그리고, 예.
캠핑처럼.
그리고,
이쪽에 수도랑도 다 빠져 있어가지고.
아, 네네네.
예, 수전을 양쪽 다, 다, 세 군데 다 수전을 해놔가지고,
아,
네.
그리고 이제 텃밭을 굳이 많이 할 필요 없으니까 딱 이만큼만 하면은,
벽 가장자리에다 상추만 심어놔도, 고추 몇
네. 벽 이렇게, 네네.
예,
충분하죠.
개만 심어놔도 충분하고.
예. 굳이 텃밭 요새 많이 안 하니까요.
예. 예.
맞아요.
예, 뭐 농사 짓는 사람 아니면은
예.
맞아요, 맞아요. 저 정도면 충분하지.
딱 요만큼만 텃밭 하면은 딱 이렇게 해놨으니까.
네, 예.